CIVITAI에서 LoRA 훈련 방법은 자신만의 LoRA를 만들 수 있다는 게 가장 흥미롭죠. 이 dropdown을 열면 LoRA 훈련 버튼이 있어요. LoRA는 여러 환경에서 캐릭터나 물체를 만드는 거예요. 어떤 종류의 LoRA를 원하세요? 보통 특정 인물이나 캐릭터, 실사나 애니메이션이죠. 항상 특정 스타일이나 컨셉을 유지하는 생성 방식이에요. 간단하게 설명하려면 캐릭터를 예로 들어볼게요. 이걸 선택하고 A를 입력한 뒤 동의합니다. 여기서 정보 업로드, 기존 데이터 추가, 새 모델 생성이 가능해요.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dataset을 읽어보세요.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천 개까지 파일을 올리는 거예요. 이 파일들이 우리가 원하는 생성 스타일의 데이터베이스 역할을 하죠. 이미지에 대해 이걸 강조하는 게 좀 아이러니하긴 해요. LoRA가 없다면. LoRA를 원하는 이유는 우리 머릿속 캐릭터의 이미지를 일관되고 반복적으로 만들기 위해서죠. 하지만 같은 캐릭터를 일관되게 만들 방법이 없다면 어떻게 LoRA를 만들고 천장에 참고 이미지를 올릴 수 있을까요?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고 여러분이 직접 할 수 있도록 정보만 드릴게요. 바로 개발자용 Flux Flux Dev가 있어요. 여기 있죠? 보시다시피 이건 텍스트와 프롬프트로 다양한 고품질 이미지를 만들 수 있어요. 사실적인 사진부터 추상 미술까지 다양하게요. 이 도구로 대량의 이미지를 만들어 LoRA 학습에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이 직접 해볼 수 있도록 힌트를 드렸어요. 이 가이드는 CIVITAI 것이라 더 자세히 말하긴 어렵지만 참고하시면 좋을 거예요.